안녕하세요，我是你们的金老师，欢迎大家来跟我一起学习真实生活场景当中的韩语会话。今天我们要学的是第四十二篇关于职业和梦想的对话。好，我们来看一下第一段情景对话。 들어보세요。
혹시 무슨 일을 하십니까?
학생입니다. 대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무엇을 전공하십니까?
역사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好的，在这一段对话里提到的，在结尾处用습니다或者是입니다这些表达方式呢，都是在正式场合用的规范语。好，我们再来看一下。
혹시 무슨 일을 하십니까?
혹시 무슨 일을 하십니까? 您做什么工作？
학생입니다. 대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학생입니다. 是学生。 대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正在上大学。
무엇을 전공하십니까?
무엇을 전공하십니까? 你的专业是什么？
역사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我是学历史专业的。好，我们来跟读一遍，따라해보세요。
혹시 무슨 일을 하십니까?
학생입니다. 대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무엇을 전공하십니까?
역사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그냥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자동차 판매를 하고 있어요.
好的，我们具体来看一下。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您的职业是什么呢？
그냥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그냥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就上着班而已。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您做什么工作？
자동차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동차 판매를 하고 있어요. 我在销售汽车。好的，我们来跟读一遍，따라해보세요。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그냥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자동차 판매를 하고 있어요.
들어보세요.
무슨 일을 하세요?
아직 취업을 못했어요.
아, 일자리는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알아보고는 있는데 마땅한 자리가 없네요.
好，我们看一下具体内容。
무슨 일을 하세요?
무슨 일을 하세요？您在做什么工作？
아직 취업을 못했어요.
아직 취업을 못했어요. 还没有找到工作。
아, 일자리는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아, 일자리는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啊，一直在找工作机会吗？
알아보고는 있는데 마땅한 자리가 없네요.
알아보고는 있는데 虽然一直在找，마땅한 자리가 없네요. 没有合适的地方啊。好，我们来跟读一遍，따라해보세요。
무슨 일을 하세요?
아직 취업을 못했어요.
아, 일자리는 계속 알아보고 있어요?
알아보고는 있는데 마땅한 자리가 없네요.
들어보세요.
아버지는 무슨 일을 하세요?
저희 아버지는 평생 동안 목수일을 하고 계세요.
아, 오랫동안 목수일을 하셨군요. 전문가이시네요.
맞아요. 나무로 못 만드시는 게 없어요.
好，我们看一下具体内容。
아버지는 무슨 일을 하세요?
아버지는 무슨 일을 하세요? 爸爸是做什么工作的？
저희 아버지는 평생 동안 목수일을 하고 계세요.
저의 아버지는 我爸爸 평생 동안 一生 목수일을 하고 계세요. 都在做木匠。
아, 오랫동안 목수일을 하셨군요.
아, 오랫동안 목수일을 하셨군요. 아, 干了很长时间木匠活儿。
전문가이시네요.
전문가이시네요. 是专家呀。
맞아요. 나무로 못 만드시는 게 없어요.
맞아요. 对的。 나무로 못 만드시는 게 없어요. 没有不能用木头做出来的。好，我们来跟读一遍，따라해보세요。
아버지는 무슨 일을 하세요?
저희 아버지는 평생 동안 목수일을 하고 계세요.
아, 오랫동안 목수일을 하셨군요. 전문가이시네요.
맞아요. 나무로 못 만드시는 게 없어요.
好的，今天我们学到了，想询问对方您是做什么工作的，我们可以问무슨일을하세요？或者可以问您的职业是什么？무슨직업이세요？我要想回答我是学生的话，학생이에요。或者说我是干木匠活的，목수일을하고있어요。怎么样，你学会了吗？好，我们下次再见。